입학할 때 전액 장학으로 들어온고요. 학교에서 배운 내용이 또 재밌어서 대학원 가서 좀 더 공부하고 취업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씨티 융합보안 계열의 일 학년 김청이라고 합니다.
저는 지금 세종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시스템 전공으로 석사과정 진행 중인 김지한이라고 하고요. 이제 서울호서 사이버 해킹 보안 전공으로 십오 학번이었었습니다.
대학원을 진학하시게 된 동기가 무엇이었는지,
학교에서 배운 내용이 또 재밌어서 공부하고 싶은 것도 있었고, 학교 이후에 나와서 이제 취업을 바로 하게 될 때 제가 해야 될 과정이라든지 제가 미숙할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대학원 가서 좀 더 공부하고 취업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었습니다.
어, 현재 대학원에서 어떤 연구와 공부를 하고 계신가요?
지금 이제 시스템 전공으로 이제 리눅스에서 이제 가상화 관련된 공부를 하고 있고요. 지금 제가 주로 연구하고 있는 건 이제 쿠버네티스라는 컨테이너, 조금 깊게 들어가서 위에 어플리케이션 쪽이 아닌 더 밑에 들어가서 리눅스 커널 관련해서 조금 이제 성능 같은 거를 높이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어요.
학부 때와 비교했을 때 대학원 공부는 어떠세요?
학부 때와 대학원 차이가 좀 있는데요. 대학원 이제 제가 스스로 선택해서 이제 과목을 선택하고 과제 리포트 같은 경우도 길고 논문 형식으로 작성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힘들었던 것 같긴 했습니다.
서울호서 생활은 어떠셨나요?
학교 실습실에서 계속 컴퓨터로 코딩을 하고 끝나면 이제 거의 한 아홉 시, 열 시쯤 집에 가고 그 생활이 반복이었어가지고요. 그냥 계속 공부만 했었던 것 같습니다.
대학원을 진학할 때 어, 학교에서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되셨나요?
학교에서는 제가 이제 주로 했던 게 C 언어라든지 이제 그런 코딩에 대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받았었고요. 이제 삼 학년 때 같은 경우는 이제 교수님과 같이 논문을 하다 보니까 이제 논문 작성하는 요령도 좀 있고 논문 읽는 것도 조금 익숙해져 가지고 그게 좀 많이 도움됐던 것 같습니다.
세종대학교 대학원을 입학하기 위해 준비해야 될 거나 혹시 도움이 될 만한 거 있으실까요?
세종대학교 홈페이지에 각각 교수님들이 어떤 연구하는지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. 들어가서 이제 자기한테 맞는 연구 분야라든지 그거를 확인해서 흥미롭다 생각이 나면은 교수님을 찾아가거나 직접적으로 만나서 어떻게 들어올지 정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인공지능 쪽 생각하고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혹시 도움될 만한 게 있을까요? <laughs> 정보라든지.
인공지능이 요즘 파이썬을 많이 이용하고 있긴 해요. 거기서 라이브러리가 파이썬 중심으로 거의 많이 배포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. 파이썬을 조금 자유롭게 다룰 수 있으면은 뭐 인공지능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C 언어가 베이스인 거죠?
C 언어를 알고 있으면은 이제 이해가 좀 더 편하긴 하죠. 네.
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과 후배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려요.
앞으로의 계획은 지금 석사과정에서 했던 그 시스템 전공 분야가 아니라 빅데이터의 데이터 분석 같은 그쪽 전공으로 해서 박사를 하고 싶어서 이제 그쪽으로 갈 예정이고요. 후배들한테는 이제 영어 공부를 좀 열심히 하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
여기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